알리 히트 상품 추천 삼 종 칠 지금 확인하세요. 오락실 탁상 장식품인 엘이디 휘광관 클럭 시계는 단순한 시계를 넘어 공간을 화려하게 밝혀주는 인테리어 아이템입니다. 다채로운 알지비 조명이 눈길을 사로잡아 어떤 환경에서도 매력적인 포인트가 되어줍니다. 다양한 디스플레이 모드 덕분에 기분에 따라 분위기를 조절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고급 선물 상자 포장은 소중한 사람에게 특별한 선물로 제격입니다. 이 시계 하나로 방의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트렌디한 감각을 원하신다면 꼭 추천드립니다. 진동 초음파 안경 청소기는 정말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사십칠 킬로헤르츠의 고주파 기술로 안경과 보석을 눈 깜짝할 사이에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사용이 간편하고 십 십오 분의 스팀 지속시간 덕분에 바쁜 일상 속에서도 효과적으로 청소할 수 있습니다. 물 부족 경보가 없어 더욱 편리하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십팔 와트의 소모 전력으로 경제적이면서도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초음파 클리너는 여러분의 소중한 아이템을 빛나게 해줄 완벽한 솔루션입니다. 렌선트 가엔 범용 여행용 어댑터는 여행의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다양한 국가에서 사용 가능하며 육십오 와트의 강력한 출력 덕분에 고속 충전이 가능합니다. 특히 두 개의 유에스비 포트와 세 개의 타입 씨 포트를 갖추고 있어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고객들은 이 제품의 디자인과 경량화된 구조에 대해 극찬하며 여행 가방에 쏙 들어가는 편리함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빠른 충전 지원과 뛰어난 호환성 덕분에 언제 어디서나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렌선트 어댑터, 여러분의 다음 여행 필수템으로 추천드립니다.